여러분, 예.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예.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예. 우리는 이 문재인 씨 정권한테 완전히 속았습니다. 언제 자유민주주의 무너뜨리고 이렇게 사회주의 하라고 문재인 씨한테 정권 줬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대통령 구속시켜가지고 감옥에서 죽게 만들라고 언제 우리가 문재인 씨한테 그렇게 줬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정말 속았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거짓을 벗어던지지 못하고 이 불의를 이기지 못하면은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의 죄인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아들, 딸과 우리 손자, 손녀한테도 부끄러운 부끄러운 선배로서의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헌법 개정안 보셨습니까? 헌법 개정안에는 자유라는 글자가 없습니다. 헌법 개정안에는 민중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그런데도 가만히 계십니까? 그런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보수파의 성지라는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은 가만히 계십니까? 그것은 뭐라 합니까? 그것은 우리 아들, 딸들이, 우리 손자, 손녀들이 저 김정은과 같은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살아도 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왜 굴종하십니까? 왜 비겁하게 무릎을 꿇습니까? 좌파 정권, 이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팔 개월 만에 나라를 망하게 했는데도 왜 가만히 계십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해갑니다. 이대로 굴종하고 이대로 비겁하게 돌아서 있으면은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좌파 세력들에게, 김정은 저 북한 세력들에게 망해갑니다, 여러분. 누가 지켜야 됩니까? 보수의 성지라는 대구 경북이 태극기를 들고 이제는 저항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까? 불의가 법이 되어버렸잖아요. 거짓이 진실을 덮어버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불의에 저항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의무요 책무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제 깨어나야 됩니다. 이제 일어나야 됩니다. 저 언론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에 속지 마시고 이제는 정말 아셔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촛불혁명입니까? 촛불혁명입니까? 아닙니다. 통진당 아로 세력들, 민주노총 떨거지들, 전교조 떨거지들, 이백칠십구 개의 좌파 시민단체들, 종북 시민단체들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쿠데타 아닙니까? 쿠데타! 어떻게 촛불이 혁명입니까? 촛불은 권력 찬탈한 죄 없는 여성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쿠데타라 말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언론방송에 다 속아서 쿠데타를 쿠데타라 얘기하지 못하고 권력 찬탈을 권력 찬탈이라고 얘기하지 못하는 정치인을 비롯해서 우리 애국 국민들이 있다는 것은 정말로 우리 후손들한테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언제 문재인 씨한테 한미동맹 깨라고 얘기했습니까? 언제 문재인 씨한테 중국에 무릎을 꿇으라고 얘기했습니까? 언제 우리가 문재인 씨한테 김정은에 굴종하라고 얘기했습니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칠 개월 지나서 나라가 두 동강이 나고 대한민국이 전쟁의 회오리에 묶여있는데도 우리만 살면 되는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비겁하게 굴종하고 여러분들이 비겁하게 무릎 꿇을 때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은 암울한 암울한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는 거 이제까지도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 정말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대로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마음대로 하도록 놔두면은 이 대한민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보수파의 성지며 보수파의 중심인 대구 시민들이여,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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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과 정의의 싸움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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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미국이나 우방국들은 대한민국에 전쟁이 난다고, 분명히 전쟁이 난다고 그래요. 제 아는 미국에 있는 친구들을 저한테 전화와서 전쟁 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준비하고 있느냐고. 그런데 대한민국만 조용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이 아무 방송도 안 하는 거예요. 안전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훈련하면은 민심이, 민심이 두두, 어? 흔들린다고 훈련을 안 한다고 그럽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태극기 들고 먼저 나왔지 않습니까? 우리가 더운 여름부터 이 추운 겨울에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태극기를 들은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보다 조금 먼저 그 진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뭐 여러분보다 조금 먼저 그 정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보다 조금 먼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칼 꽂고도 텔레비 나와서 웃고 있는 유승민과 김무성 같은 정말 정말 배신자들, 역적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아니었으면 대통령이 탄핵이 됐습니까? 그들이 아니었으면 이 대한민국이 좌파 독재 정권한테 넘겨갔습니까 여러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역적이라는 겁니다. 홍준표 씨가 박근혜 대통령 출당을 시키니까 바로 법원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 지켜줄 사람 아무도 없다. 우리 마음대로 우리 마음대로 형을 때려도 아무도 저항하지 못한다. 이런 시그널을 홍준표 씨가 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나쁜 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쁜 놈이라고. 보수파의 지도자 정도 되려면은 최소한도로 말의 무게가 있고 한 번 말을 하면은 변하지 않고 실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오늘 얘기하고 내일 얘기하고 모레 얘기가 다 다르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정치 지도자로 매김하기 위해서 제지연고에 오락했더니 제지연고 안 하고 도망갔어요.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배신한 놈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했는 이 정치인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국정원 특수활동비 가지고 아무 증거도 없이 그냥 막 갈깁니다. 막 갈겨요. 아직도 그 얘기를 믿고 있는 국민들이 있다고 하니까 참으로 한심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일 년 동안 다 뒤졌는데도 뇌물죄, 제삼자 뇌물죄, 경제공동체, 묵시적 청탁, 말도 안 되는 얘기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구 시민들께서 깨어나셔야 됩니다. 이제 대구 시민들이여, 진실의 눈을 뜨고 정의의 길을 여셔야 됩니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어렵더라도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모여주시는 애국 국민들께 원래도 정말 원래도 가시밭길로 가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시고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시고 함께해 주시고 사홍골방에서 오늘도 정치보복을 당하고 인신감금을 당하지만은 홀로이 투쟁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께 힘을 실어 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헌법적 가치에 도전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우리 손으로 물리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감사합니다.
네, 일어나세요.